반찬 잘 나오고요. 아, 아줌마 그 음식 솜씨, 그 아줌마 음식도 오래 하셔가지고 그것도 좀 보셨고 그, 그 주인 아주머니한테 예쁜 딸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고기 맛있다.
맛있지?
응. 훈이가 좀 체력이 딸렸었나 보네.
난 미나리가 질길 줄 알았는데 안 질기네.
음.
안 질겨?
응.
한 장 한 개씩 얹어가 뭐, 삼, 사와.
응, 이 쌈장이 맛있다.
음.
음, 연하다.
음.
음.
먹으면서 한 <laughs> 스물 분을 계속 계속 <laughs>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그렇지.
해볼까? 하나만 더 해줘, 언니. 응. 엄마가
세상은 속고 속는 세상이야.
음.
엄마가 소중하게 구운 고구마를. <laughs>
몰라, 그냥 해보는 거야. 아니야?
하긴 구, 군고구마 자체도
맛있겠지. 뭐, 뭐 버터가
어.
맛있는.
들어갔는데.
하여튼 버터 되게 좋아해, 그치?
음.
<laughs> 아빠하고 아빠하고 너는 식성이 닮아도 너무 음, 금손이라가 잘해.
음. 음.
<laughs>
음, 바삭하다. 맛있는데? 음. 너무 졸려. 네위, 네위. 인사해주세요. 인사해주세요. 음, 맛있네, 국.
응?
국 맛있어.
응.
맛있다.
불러주니까.
저거 뭐.
김이?
응. 희한하게 나왔더라. 편하더라. 편하게 나와. 대박.
맛있겠어.
너무 맛있어 보인다. 와, 공갈이다, 공갈.
연기나. 와, 이게 클라시카 맞지? 응.
그래서
맛있다. 음. 음. 맛있다.
되게 프레시하다.
음.
쇼를 했네.
<laughs> 쇼에서.
하나씩 발라보는
훨씬. 아,
먹고 싶어.
까만 게 뭐야?
이게 올리브.
아, 올리브를 다진 거구나.
올리브를 이렇게 어, 다진 거야.
어머.
특이하지?
어.
오, 이건 이제 루꼴라, 루꼴라를.
음.
소스가 맛있어.
그때는 벚꽃이 없었는데.
어, 진짜 꽃이 폈네?
어, 어.
하루하루가 달라진다니까.
오, 너무 이쁜데?
찍으러 해야 돼.
와, 벚꽃 봐. 아, 음, 어.
어우, 장난 아니다, 야. 너무 이쁘다, 그지? 나들이, 봄나들이.
와.
알지?
응.
뭐가?
튀기는 거.
맛있어? 더 섞어야 될 것 같은데? 아래 봐봐.
맛있네. 딸기 우유.
음.
맛있다.
음.
케이에프씨 제일 맛있어.
왜 옛날에 안 그랬어?
옛날에 원래 같이 들어왔다가 견적이 따로 세탁기 따로 살다가.
고등어 조림 맛있겠다.
무가 맛있다, 무가.
이러고 회사가 먹었어.
밑에.
왜?
무를 먹.
안 돼?
그 이체로.
맛있겠다.
많이 썼어, 그거를. 클렌저를 그땐 조금만 짜서 썼는데 이번에는 내가 엄청 거품 내가지고 썼어.
아, 타올로 쓰긴 했어.
응.
왜 나도 그런 적 있어.
응.
나도 클렌저 다른 거 쓰고.
응, 끄다 우여놔. 여기 해요, 두 개.
맛있다.
응.
음.
은미밥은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응, 맞아.
안 그러면 소화가 안 돼.
응.
푸방 맛이 없어 가시가? 오, 오, 아이뻐, 아이뻐.
푸바오 살까?
선물이야 푸바오. 옳지. 아이.
스트로베리 케이크. 아, 아. 스트로베리. 괜찮아?
음.
응. 와, 오늘 비빔밥인고.
응. 집게 거의 별로 안 좋네.
겁나 맛있어. <clears throat>
간다. 출발.
음, 맛있다. 삼삼하니 좋네.
이거 더 넣으면 짜.
많이 너무 짜.
응.
출발이 어디고 뭐 해놨 어딘?
추가 어디냐? 기억이 안 나네.
남자 따로 여자 따로 안 해. 자랑스러운 부천 도당산의 벚꽃 축제.
오.
막내. 었어.
와.
뭐?
도당산은 도당산은 걷기 좋다.
이렇게 보니까 예쁘다.
빵.
언니 빵.
언니 빵.
얼마나 언니 좋아하는 빵이라고. 오늘 됐을 텐데.
음, 멀지.
포인트.
와, 이거 엄마가 한 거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와, 안에 이거는 치즈. 이것도 안에 크림. 미쳤다. 음, 여기 건 담백하구나, 소금빵이.
안 짜?
응. 짭짤한 게 빵이 덜 기름진 것 같아.
음, 소금 모였다.
응.
음.
그치?
맛있다, 그래도 소금빵.
음, 음, 맛이 있어.
응.
너 그때 어디 거야? 한번 사왔을 때.
이거 인절미다.
인절미.
응.
음.
떡이야, 떡.
음.
못돼도 만 원 넘겠는데?
만
음.
그지?
삼천 원.
응.
음,
맛있다.
음,
어, 묵직하다.
음.
음, 맛있다.
음.
음.
백 번을 어떻게 씹어? 한번 씹어볼까? 물 대보겠다.
그, 그 정도까지 먹는 거야.
음.
Oui.